어? 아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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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예예예예예예 예. 상어 조심하세요. 오늘은 상어 조심하세요가 아니고 레몬 조심하세요.
아! 저 오늘의 이야기 뭐죠? 아이셔, 아이셔, 너무셔, 너무셔, 아이셔!
아이셔, 아이셔, 저 너무셔, 레몬.
레몬. <laughs> 여기 오늘의 이야기는 아이셔, 너무셔. 아, 생각만 해도 아주 신 레몬들이 여기 있어요. 그죠?
레몬 떼굴떼굴 아주 잘 굴렀네요.
<laughs> 레몬을 굴르려고 여기 갖다 놓은 게 아니라요. 어?
축구장!
축구장 왜, 축구장 왜 나왔죠? 갑자기? <laughs>
레몬이 공이 된다 생각.
아, 그래요? 이야, 멋진 생각인데요. 생각만 해도 아주 신 레몬들이 여기 다섯 개가 있습니다. 레몬 게임은 어떻게 하죠?
세 가지 경기로 이루어져 있어요.
이게 무슨 말이죠? <laughs> 아니, 주문을 외운 거예요? 무슨 주문을 뭘
세 가지 경기로 이루어져 있어요.
아, 제가 좀 똑바로 얘기를 해야죠. <laughs> 세 가지 경기로 열, 어? 뭐야, 이 레몬 경기는 총 세 가지로 이루어질 겁니다. 레몬 한번 생각해 볼래요?
참.
아우, 아우, 쉬어. 아! 생각만 해도 아주 신 레몬.
여기서, 여기, 여기서 잠깐만! 레몬을 쉴 수 있으니 각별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
<laughs>
띵동댕동.
끝났습니까, 광고?
네.
<laughs> 알겠나요?
네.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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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어이?
어이! 짠! 여기 보시면요, 레몬이 이렇게 네 조각이 있습니다. 요거를 빨리 먹는 사람이 이기는 경기가 되겠습니다. 생각만 해도 아주 시죠?
여기, 여기 씨 안 했는데.
네? 네, 씨는 안 먹으면 되겠습니다. 뱉으면 되겠습니다. 아시겠죠?
네.
네, 뱉으면 되시겠습니다. 자, 그럼 어디 한번 출발해 볼까요?
아, 아주 시겠네요.
<laughs> 생각만 해도 아주 아! <laughs> 자, 앞으로 오시고요.
여기가 더 많은 것 같은데요.
준비됐습니까? 준비했습니까?
네.
아무거나 먹어도 상관없습니다. 자, 준비 시작!
레디?
아!
아, 셔.
아! 아! 아!
예!
먹었어, 먹었어? 어.
아, 셔.
아!
맛이
아, 아, 아 레몬이 이렇게 신지는 어우, 진짜 처음 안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승리는 의외로 <laughs> 미니케빈이 너무 신 걸 잘 먹어서 일 대 영으로 미니케빈의 승리입니다. 예!
레몬 축제! 덩기덩 덩기덩.
아, 이 게임을 끝까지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네요. 아, 그러나 미니케빈이 너무 잘해가지고 두 번째 경기 이어가도록 할게요.
오!
자, <laughs> 자, 두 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역시 마찬가지로 두 번째 게임은요, 여기 보이시는 이 레몬이 아니라 여기 보이시는 레몬, 여기 역시 마찬가지로 레몬이 또 있어요.
어휴.
여기에 보이시죠?
네!
레몬이 있습니다. 요 레몬을 반 개씩, 아까는 한 조각씩 먹었는데 이번에는 반 개씩, 반 개씩 먹는 겁니다.
맞으시겠죠?
<laughs> 아니, 생각만 해도 너무.
여기 씨가 더 있군요.
자, 이 경기는 빅케빈과 미니케빈이 처음 해보는 거죠?
네.
네, 네. 낙타입니까? 똑바로 말 좀 하면 안 돼요?
안 돼요.
<laughs> 두 번째 경기, 아이셔, 너무셔, 레몬 시작!
아니죠. 레몬.
<laughs> 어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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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왜 이렇게 잘 먹어? 와, 이거 너무 쉽다, 진짜. 아. <laughs> 빅케빈도 이제 시가 온다. 아.
음. 예!
다 먹었어? <laughs> 아. 아. 빅케빈은 도저히 못 먹겠습니다. 아, 도저히. 아, 이거는 진짜 너무 쉬워가지고 게임 진행이 진짜 불가합니다.
와!
<laughs> 세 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자, 이번에는요. <laughs> 레몬 한 개, 몇 개요?
한 개.
한 개를 <laughs> 보여주세요. 앞으로.
야!
네, 미니케빈 괜찮나요?
네. 네.
배가 좀 괜찮나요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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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, 이 게임은 비케빈과 미니케빈이 처음 해보기 때문에 어우, 진짜로 너무너무 쉬워요. 오! 아, 이보다 더 신 과일이 있겠지만은 이보다 더 신 과일은 지금도 못할 것 같은데, 어. <laughs> 한번 가볼까요? 준비되나요? 아직, 아니, 두 번째는 비케빈이 다 못 먹고 조금 버렸습니다.
띠띠띠띠띠.
이 세 번째도 역시 어떨지 한번 여러분 함께 지켜보시죠. 세 번째 게임. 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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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.
발이 아니고 띠띠 폭탄 터짐. 빵! 시작!
어? 아, 아, 세 번째는 이 즙만 먹으세요. 즙만.
응?
즙만. 아,
아, 입술이 셔.
아. 자.
이것 좀 갈라주세요.
아니, 세 번째 여기는 못 하겠습니다.
<laughs> 불가능함.
<laughs>
만차, 만차, 만차.
만짜는 뭐죠? 네?
차들이 주차장에 꽉 찹니다.
<laughs> 아, 세 번째는 도저히, 도저히 진짜 이런 신맛은 진짜 세상에 태어나서 이 통째로 이걸 처음 먹기 때문에 아, 진행이 불가합니다. 이 생각만 해도 아주 신맛을 느낄 수 있는 레몬. 근데 저희가 요거를 먹고 있는데요. 도저히 아, 한 번만 더 물어보고 <laughs> 미니케빈도 먹을 수 있나요? 마음대로 하십시오.
몰라요.
아, 아, 이, 여러분, 이 게임은 하지 마십시오. <laughs> 아, 너무 좋아가지고 도저히 이 게임을 왜 처음부터 하려고 했는지, 아, 너무 레몬을 만만하게 봤죠? 그죠?
네.
<laughs> 오늘의 우승은 미니케빈 <laughs> 먹겠습니다. 축하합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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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처음부터 너무 무리였나 봅니다. 레몬은 가볍게 식사하실 때, 샐러드를 만들 때, 아니면 차를 만들 때, 그럴 때 사용하시고 절대로 통째로 조금씩 먹지 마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예, 그만 놀자.
안 알자.
<laughs> 여러분, 그만 놀... 안녕.
안녕.
어, 이거, 이거 하지 마세요.
아빠도.
<laughs> 레몬, 레몬 케이크.
딘던, 딘던.
여러분, 안녕.